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클래식 네이키드 중에서 가장 인기도 있고 고급스러운 바이크이죠. 이 바이크의 명칭은 비엠더블유에서 출시한 알나인티, 그 중에 노멀 버전입니다. 그래서 퓨어 버전하고 다르게 출고하면서 옵션이 더 많이 장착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또 유로 사 모델이기 때문에 또 순정 아크라포빅 장착되어 있어서 배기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배기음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또 이 바이크가 이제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넘어갔는데요. 바이크 컨디션이 꾸준히 정비를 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다른 알나인티보다는 컨디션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파츠 장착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보시면 정말 만족할 만한 알나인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저희 앞으로 명의 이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명의 이전으로 편리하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십팔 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 판매하는 금액은 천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이크가 판매 완료되면 밑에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꼭 제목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광고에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아직 있기 때문에 밑에 댓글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광고 예정인 바이크를 유튜브 광고 전에 더 빠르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알나인티 노멀 버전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알나인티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인 파츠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영상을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알나인티는 이 채널 에이비에스와 티씨에스가 기본으로 장착이 된 바이크이죠. 또 노멀 버전이기 때문에 계기판에 알피엠 게이지까지 있습니다. 퓨어는 알피엠 게이지가 없죠. 그리고 순정으로도 핸들 열선이 달린 바이크여서 겨울에 운행하실 때 조금 더 따뜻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레버 같은 경우도 조절식 레버가 순정으로 들어가죠. 손 크기에 맞게 조절을 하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또 전면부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브렘보 캘리퍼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제동력이 정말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고, 특히 더블 디스크입니다. 클래식 바이크는 더블 디스크나 이런 네이키드류는 많이 없는데 알나인티는 더블 디스크라고 보시면 되고, 또 박서 엔진이잖아요, 이 바이크가. 그래서 한번 엔진을 위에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엔진이 독특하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났을 때 이제 탑승자를 보호해주는 기능도 있고, 또 박서 엔진 성능이 일반적인 엔진하고 다르게 옆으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시동을 켜보고 타보시면 바이크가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동감이나 특유의 엔진 이 움직이는 성능이 타보신 분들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꾸준히 이런 비엠더블유만 타는 분도 있으시죠. 또 구동 방식이 샤프트 방식이어서 체인이나 벨트가 아니기 때문에 관리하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옵션 살펴보자면 이 채널 블랙박스 이노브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번호판 리스킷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합법이기 때문에 이대로 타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또 순정 플레이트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드리겠습니다. 또 리에, 리어 캐노피 같은 경우도 장착되어 있고 순정 시트 보관 중입니다. 또 미러 같은 경우도 bind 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순정 미러도 갖고 있으니까 다 같이 드리겠습니다. 또 전면부 라이트 쪽 비키니 카울 되어 있고, 또 앞에 포크 보시면 원래 순정은 금장인데 블랙으로 wrapping을 해 놓으셨습니다, 차주분이. 그래서 이제 골드가 아니라 블랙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또 헤드라이트도 피피에프 작업이 되어 있어서 돌빵 맞는 그런 거에서 보호를 해줘서 훨씬 더 수월하죠. 자, 그리고 에보텍 라지에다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흡기 쪽도 이런 파츠들이 예쁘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유닛 게러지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 알에스디 엔진 커버, 엔진 케이스라고 하는데 장착이 되어 있어서 순정보다 훨씬 더 예쁩니다. 좌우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네요. 또 옆에는 이제 꽁할 때 보호해주는 이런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설명서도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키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전면부 포크는 preload 조절, 감쇄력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시면서 취향에 맞게 변경하시면 되고요. 뒤쪽도 포크가 preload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거 보시면 고급스러운 바이크구나 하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죠. 네, 그리고 순정 머플러 아크라포빅으로 장착하고 출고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아크라포빅 장착되어 있고 배기음도 굉장히 좋습니다. 잠시 후에 들려드릴게요. 또 가장 좋은 점이 있는데요. 이 알나인티는 보시면 이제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튜브가 들어가는 타입인데요. 지금 보시는 알나인티 같은 경우에는 tubeless 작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펑크 났을 때 이 스포크 휠은 튜브가 들어가는 타입이 있기 때문에 엄청 무서운데요. 이 바이크는 tubeless여서 튜브가 안 들어가는 타입으로 개조를 했기 때문에 펑크 나도 일반 이런 휠하고 똑같이 지렁이로 때우셔도 되고 탈거해서 패치 방식으로 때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비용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튜닝된 바이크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고급차답게 핸들 댐퍼도 순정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게 있으면 아무래도 핸들 털리는 거를 방지해 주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이제 옵션 알아보셨고 정비 내역 살펴보자면 기본적인 정비도 다 맞춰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앞 타이어 교체해서 새 겁니다. 앞 타이어. 그리고 뒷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아직 한참 남아 있어서 보시면 올 시즌은 충분히 타실 만큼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프트 오일도 교체 완료해서 많이 주행하지 않았고요. 또 브레이크 오일이나 음, 브레이크 오일, 이 왼쪽에 클러치 오일도 다 교체했습니다. 앞쪽은.
또 엔진오일 교체하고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으니까 앞으로 천 킬로미터 정도만 주행하고 엔진오일만 교체하시면 되고, 브레이크 패드도 앞뒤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서 올해는 엔진오일 정도만 신경 쓰고 타시면 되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빠뜨린 게 있어서 추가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계기판 키 온하면 보시면 여기 스패너 모양이 들어올 거예요. 네, 이 스패너 모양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에서 이제 명시한 연마다 이제 정기 점검을 해야 되는데 이 차는 보증이 끝났잖아요. 비엠더블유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뜨는 거라서 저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모토라드 가셔서 엔진오일 교체할 때 지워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 진단기가 있는데 알나인티는 맞지 않아서 요 스패너 모양은 못 지웠습니다. 그래서 신경 쓰지 마시고 타시는 데는 아무 지장도 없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은 저희 정비센터로 입고를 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는 명의 이전을 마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명의 이전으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보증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업계 최초로 안전배송제라는 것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일부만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 직원이 직접 바이크를 싣고 고객님 계신 곳으로 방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점검과 눈으로 이제 직접 보시고 잔금을 입금해 주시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신에 카드 결제 같은 경우에는 출발 전에 결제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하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이고 꿍도 없어서 바이크에 하자 있는 건 전혀 없고요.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사용감만 조금씩 있습니다. 사용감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이런 장기스나 이렇게 약간의 흠집들, 이런 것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찍히거나 이제 슬립 생겨서 하는 그런 상처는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바이크 컨디션은 영상 보신 대로 깔끔하고 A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알나인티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바이크는 유로 사 모델이고 공유랭식 타입이에요. 수랭식이 아니고. 그래서 거칠기도 하지만 약간 부드러운 음색도 나오는 바이크입니다. 특히 순정 아크라포빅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생각하시고 배기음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아, 머플러가 반대로 있죠? <laughs> 잠깐만요. 이쪽에서 켜야겠네요. 자, 이번엔 시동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들어보시면 이제 공랭과 수랭과 중간에 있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부드럽기도 하지만 지금 저희 매장이어서 알피엠을 많이 못 당겼잖아요. 스로틀을 올리면 올릴수록 거친 느낌도 나는 바이크입니다. 또 엔진 방식이 옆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타보시면 정말 특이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배기음도 아크라포빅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 미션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블랙으로 카리스마 넘치는 알나인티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네, 이 바이크는 실물로 보셔야 정말 좋습니다. 간지가 난다고 하잖아요. 이 카리스마가 정말 넘치는 바이크이고 아까 들으신 대로 박서 엔진의 매력이 넘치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한번 타보시면 이 매력을 빠져나올 수 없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보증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